적극적으로 우승을 했어요. 우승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우선 전지훈련 막바지부터 샷감이 좀 올라와서 자신감이 좀 붙어있는 상태였는데 첫 대회부터 계속 샷감이 좋은 게 유지되다 보니까 자신감이 계속 올라와 있었고, 그래서 오늘도 여전히 <laughs> 샷이 잘 되길래 퍼터만 들어가면 기회 잡을 수 있겠다 하고 퍼터를 최대한 열심히 했는데 그게 먹혀 들어간 것 같아서 우승까지 이어진 것 같습니다. 너무 기분 좋습니다.
올 시즌 남은 뭐 시즌 계획이나 목표가 있으면.
우선 초반부터 목표를 내년도 코리안 투어 복귀하는 걸로 목표를 잡고 있었는데 오늘 우승으로 조금 더 확률이 높아진 것 같아요. 확실히 좀 더 가까워진 만큼 기회 놓치지 않고 잡아서 내년에 코리안 투어에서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게 목표입니다.
어디가 했어요? 꼭 우리 들고 한번.